자, 왼쪽 깜빡이 켜고 보고 다시 앞을 보면서, 자, 이렇게 앞을 보면서 확 틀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네. 네. 아, 아,
지금 오른쪽으로 왜 돌렸죠?
아직 틀 타이밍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자, 그러면 타이밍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직진하고 있었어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네.
근데 오른쪽으로 돌려보니까 차가 오른쪽으로 우회전 해버리죠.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네, 그냥 직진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타이밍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됐어요. 근데 그거를 오히려 내가 튼 줄 알고 돌린 줄 알고 다시 또 반대로 돌려버렸어요.
네.
나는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네.
이렇게 하고 봐놓고 아닌 것 같은 거 이렇게 해버렸어요.
음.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버리죠.
네.
네. 차분하게 핸들은 그냥 가만히 놔두는 거예요. 보기만 하고 슬쩍 보면서 다시 앞을 보면서 핸들 정말 조금, 그리고 엑셀은 먼저 밟는 거고.
음. 네. 음.
자, 왼쪽 깜빡이 켜고 보고 차 있죠.
어, 네. 어, 무서워. 차 너무 많아.
네. 엑셀 꾸준히 밟아보세요. 계속 밟고 뒷차랑 멀어지려고만 하면 돼요. 앞차랑 붙으려고만 하면 되고. 자, 한 번 더 옮겨 볼 거예요.
음. 네.
가다가 저 차를 보내줘야 돼요.
네, 가면은, 네.
속도를 내가 줄여서 옆 차를 보낼게요.
보내고, 네.
내가 저 차보다 줄여야지 보내지는 거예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지금 계속 엑셀을 밟거나 뭐 브레이크를 안 밟으면 안
아,
킬로미터 과속
보내지겠죠.
아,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흘러가 버린 거예요.
네.
지나가죠.
네.
엑셀 밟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음, 네.
그리고 바로 멀어지기 시작. 그래서 갔다가 뒤로 빠졌다가 다시 앞으로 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모양이 뭐냐면 N자, N을 그리는 거죠.
네.
자, 이제 깜빡이 꺼주고 이 분홍색 선을 그대로 따라갈게요.
네.
엑셀을 밟고 핸들을 적게 돌리는 거, 이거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냥, 그냥 팍 꺾지 말라 이렇게 해서는 초보자들은 몰라요.
그래, 네, 네, 네.
이해를 해, 해야지만 그걸 인지를 하잖아요.
엑셀을 밟고 조금 꺾어. 네.
그래서 잘 가르치는 사람한테 배워야지 잘 할 수 있어요. 운전을 잘한다고 잘 가르치는 건 아니니까.
아, 중간에 저한테 화내셨어요. 그 전에 선생님이 이렇게 아, 그러니까 제가 차를 사기 전에 네이버에서 일단은 운전 연수 쌤을 찾, 찾았어요.
<laughs> 어떻게 그거 한번 에피소드 한번 풀어주세요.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차를 아무래도 사고 자차로 운전 연습을 하는 게 좋다, 에스유브이는.
음.
그래서 이제 차를 사고 다시 연락을 드렸어요.
네.
어, 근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제 말투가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음.
되게 전문가처럼 보이셨나 봐요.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laughs> 그러니까
음.
구간입니다.
초보 같지 않은.
네.
그래서 만나 보니까 아, 이렇게 초보일 줄 몰랐다면서 초보 중에 너무 생초보다.
음, 네. 음.
그래서 그때 뭐 브레이크 나눠 밟는 연습부터 했는데 그러는 와중에 이렇게 조금 언성이 높아지시는 거예요, 선생님이.
네. 음.
그래서 선생님 저 초보예요. 언성 높이지 마세요. 라고 했거든요, 저도.
<laughs> 잘하셨어요.
어, 저도 예민하니까 운전할 때.
네.
그랬네요.
대부분 이제 학원에서 많이들 배우시고, 어, 근데 학원에서 가기 싫어하는 이유가 너무 좀 분명하죠.
네. 네.
자차로 하는 게 안 되다 보니까.
음,
하, 근데 저는 좀 생각을 좀 바꿔서 많이들 생각하는데, 음, 내 차로 운전 연습을 하는 게 의미가 있지 남의 차로 의, 연습을 하는 게 의미가 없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근데 법적인 제약 때문에 좀 많이들 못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걸 빨리 합법화를 시키긴 해야 돼요.
음,
그게 더 안전한 거니까 내 차로 익혀놓는 게.
음, 음. 선생님 엠비티아이 뭐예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글쎄요. 짧게 대화해서 잘 모르겠는데요.
음. 그냥 풍기는 것만 봤을 때.
아, I
어, I 같아요?
아닌가요?
어, I 맞아요.
I S
네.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엔티피예요.
아이엔티피. 아, 그렇구나. 인팁.
네. 엄청 소극적이고 엄청 그냥 혼자 있고 싶어하고, 음, 좀 그런 성격이죠.
아, 그래요? 어,
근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 그럴 것 같진 않잖아요.
아, N이시구나. 저 S이실 줄 알았어요. 뭔가 이게 연수를 하시니까, 이렇게 알려주시니까 조금 더 상상력보다는 현실적이랄까?
음, 네, 네.
<laughs> 그 생각을 했어요.
음, 제가 예전에 제가 사범대를 나와서 이제 중학교 교사를 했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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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그래서 좀 운전을 가르치는 것도 좀 자신이 있었던 게, 아까 운전을 잘한다고 잘 가르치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근데 저는 교- 교사 한 사, 오 년 하면서 가르치는 건 자신이 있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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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가 됐든지 그 눈높이를 맞춰주고 그걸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하고 예를 들고 그런 건 자신 있어서.
네.
음, 자, 오른쪽 깜빡이 켤게요. 엑셀부터 먼저 밟으세요.
어, 오른쪽? 오른쪽?
엑셀 늦었어요.
엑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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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미 포기해야 돼요. 한 번 늦췄다. 이미 포기해야 돼요. 다시 엑셀 밟기 시작하세요.
아, 네. 밟아.
안 밟고 있어요.
아, 안 밟고 있어요?
네. 이제 밟았어요.
아,
진짜 드러나게 눈에 띄게 밟아줘야 돼요.
부응해야 되는데.
네, 소리가 안 들렸다?
네.
그냥 안 밟은 거예요. 계속 내 느낌은 착각을 계속 일으킬 거예요.
그러게.
밟았는데 밟았는데 이 생각 하셨죠? 처음에.
네, 네.
안 밟았어요. 현재를 봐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빨라졌는가? 그것만 판단해 보세요. 안 빨라졌잖아요? 그냥 안 밟은 거예요.
음, 뭔가 엑셀을 팍 밟으면 차선 바꿀 때 앞차를 박지 않을까?
응. 응.
라는 <laughs> 불안감이 있어요, 지금.
박듯이 진짜 들어가야 돼요. 원래는.
그러다 박으면 어떡해요?
어차피 앞을 보고 있어요. 절대 안 박을 거예요.
그런가?
어, 내가 브레이크는 정말 잘 잡을 거거든요. 엑셀은 못 밟아서 그렇지 정말 브레이크는 잘 잡을 거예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차라리 과감하게 해야 돼. 오히려 이렇게 소극적으로 하는 게 진짜 위험해요.
아하.
아까 전에 저 차가 뒤에 있었잖아요.
나, 네.
그 밟으라고 했는데 안 밟았죠.
네.
그 순간에 저 차가 와버렸어요.
음, 네.
이제는 진짜 들어가면 안 될 때죠. 자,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차선 변경할 때 보고 엑셀 밟고 이제 각도 줄이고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 판단을 저 차 속도를 봐야 된다고 했고, 어, 요거를 예를 들어서 요렇게 설명을 하면
연습을 해요?
약 사백 미터 앞
돼요.
네.
예를 들어서 그 초등학교 때 줄넘기 양쪽에서 돌리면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음, 음,
거기에 중간 보고 있다가 줄 돌리는 속도 보고 있다가 걸어 들어가세요?
네, 맞아요.
뛰어 들어가세요?
뛰어들어가요.
걸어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맞아요.
줄에 걸리겠죠.
네.
근데 여기를 걸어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맞는데. 네.
네. 다른 차들은 계속 이렇게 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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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쌩 가고 있는데 거기를 걸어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초보자들은 걸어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기어 들어가려고 해요.
기어가 연습을 많이 해야겠다.
왜? 브레이크 잡으면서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어, 브레이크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는 기어 들어가는 거, 그 속도 그대로 들어가는 건 걸어 들어가는 거, 엑셀 밟아야지만 뛰어 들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내가 아무리 타이밍 잘 잡고 운동신경 좋다고 걸어서 들어갈 수 있어요?
아니요.
그냥 불가능한 거죠.
네.
불가능한 방법으로 계속 하려고 했던 거예요.
음, 네.
안 되는 방법이었던 거죠. 엑셀을 밟아야지만 가능한 방법이에요. 뛰어 들어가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나도 뭐, 뭐 무서워도 한번 꾹 밟으면서 들어가줘야 돼요.
음.
이 한 번을 제대로 성공하면 바로 딱 느낌이 오거든요. 근데 이걸 계속 겁내서 이 한 번을 성공을 안 하면 계속 겁만 나는 거예요. 선 따라서 음, 자, 저기로 갈게요.
이거 뭐야, 여기 손이 왜 이래?
원래는 바깥쪽으로 돌아야 돼요. 원래 회전교차로는.
오, 회전교차로 돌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네, 여기는 두 줄이었잖아요. 다들 어떻게 움직이냐면 일 차선은 일 차선으로 들어가고 이 차선은 이 차선으로 들어가고, 원래는 바깥쪽에서 돌면서 그냥 원하는 방향으로 들어가는 게 원래 회전교차로인데, 요거는 좀 이따 나오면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음, 네. 깜빡이도 안 켜고 들어오네.
자, 이 앞차와의 거리 가깝나요?
네.
먼가요? 적당한가요?
적당.
어, 너무 가까워요.
그렇구나.
네, 저 차가 그 브레이크 꽉 밟았을 때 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안 될 것 같죠? 그러면 안전거리 미확보.
이게 적당.
네, 내가 설 수 있어야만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 정도 하면 자꾸 끼어들잖아요.
아, 자, 아까 제가 그 말 했죠. 그거는 끼어드는 게 아니라 내가 계속 속도를 낮추고 있잖아요. 네, 계속 느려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끼어들죠.
아,
잘 달리면 끼어들 필요가 없는 거죠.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clears throat> 거리를 만들어 놓고 잘 달리면 되는데, 자, 그냥 기다릴게요.
네, 네.
잘 달리면 되는데 거리 만들어 놓고 그걸 유지해야 되는데 안 따라가요.
응.
그러니까 계속 내 앞을 끼어들 거예요.
근데 끼어들게 해줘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끼어들어도 되잖아요.
그쵸?
자, 저기 앞에 횡단보도에 설 거예요.
아, 음, 네.
자, 파란불 됐죠? 갈게요. 좀 있으면 저 차가 막 치월할 거예요. 막 들어오려고 할 거예요. 왜냐면 저기 자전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쭉 가주면 돼요.
음, 어머, 자전거 너무 무섭다.
늦춰오면 진짜로 들어와 버려요. 자, 우리는 우리 선만 딱 보세요. 저기서 영흥도, 선재도 방면으로 우회전 할게요. 자, 속도는 줄이면서 여기서 우회전.
아, 네. 여기요?
네. 천천히 꾸준히 돌릴 거예요. 꾸준히 보면서, 자, 이제 속도 너무 떨어뜨리지 말고 천천히 계속 가고 계속 가고 그대로 앞으로 가고. 자, 핸들 양을 줄여보세요. 이 범위가 커서 그래요.
아, 어떡하지?
내 생각보다 반만 움직이세요. 내 생각은 항상 과하게 움직일 거예요.
네.
그래서 생각한 만큼 돌리면 안 돼요. 내가 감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없죠. 어, 그러니까 내 감대로 하지 말고 보이는 만큼 조금 조금 조금씩.
없어요. 조금씩. 음, 네. 어,
자, 속도 너무 줄이지 말고, 네, 브레이크에 발이 가 있으면 안 돼요.
아, 줄이지 말고.
계속 그냥 가야 될 때는 엑셀에 발이 가, 있, 가 있어야 돼요.
아, 음, 아.
근데 지금 계속 브레이크에 발이 가요.
이게 직진 말고 조금이라도 커브가 생기면 제가 어머머.
네. 네. 자, 보세요. 정말 말도 안 되게 들어왔죠.
오, 네.
음, 자, 다시 갈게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제가 무조건 설 수 있다 그랬죠?
아, 빵을 눌렀어야 돼.
음, 꽉 눌러야 돼요.
어머.
절대 들어오면 안 됐어요.
안 보고, 안 보고 들어왔구나.
저기서는 들어올 수도 없는 길이었고 들어와서도 안 되는 거고, 저거는 그냥 우리를 놓쳤어요. 어, 우리를 거의 그냥 못 보고 들어온 거예요.
음, 저분도 당황하시더라고.
왜냐면 네, 봤으면 절대 안 들어왔겠죠.
그렇겠죠.
왜냐면 각도상으로 절대 안 보이는 거였거든요. 고개를 돌려서 봐야지만 보였어요.
아,
고개 돌려서 봤어야 돼요. 진짜 오는지 안 오는지.
음,
아까 전에 근데 차가 나왔을 때 브레이크 밟으셨어요?
음. 네, 밟았는데 세게 못 밟았어요.
세게 못 밟았죠?
네.
그 속도 그대로 갔으면 박았어요.
자, 음, 급정거를 확 못했어요.
그 정도 밟았으면. 네, 제가 꽉 눌렀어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옆에서 운전을 뭐 가족이나 뭐 돈을 내고 배우거나 뭐 한다고 치면 이걸 잘 잡아줄 수 있는 사람.
음,
제가 아까 그랬죠.
음,
급하게 실수가 나오거나 급한 실수를 막아야 된다고.
네.
실수를 저 사람이 했지만 나도 실수를 했어요. 급하게 많이 안 밟았어요.
음, 맞아요.
브레이크를 많이 밟아야 되죠.
맞아요.
어, 그거를 빨리 잡아줄 수 있는 사람한테 배워야 돼요.
음,
초보자들은. 자, 여기서 우회전을 할게요.
네.
그대로 비스듬하게 막 핸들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가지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음,
그렇죠. 되죠. 그대로 또 엑셀 조금씩 누르기 시작. 누르고 누르고 다시 왼쪽 깜빡이 켜고 계속 더 누르면서 왼쪽 깜빡이 계속 가고, 네, 계속 가고. 이렇게 핸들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음, 근데 나는 확 확 확 커브만 심하다 그러면 한 번에 많이 돌려버리거든요.
음, 맞아요. 확 어,
그게 아니라 천천히 꾸준히 많이 해요.
네.
근데 초보자들의 생각은 항상 많이 꺾여 있으니까 많이 돌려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음, 네.
그게 아니라 천천히 꾸준히 많이.
음,
급하게 돌리는 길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길은 세상에 없어요.
음,
왜냐하면 만들 수조차도 없어요. 그렇게 만들어버리면 맨날 사고 날 거니까.
음.
법적으로 그렇게 절대 못 만들겠죠.
네.
자, 그리고 엑셀을 끊어서 밟는 거라고 배우셨어요?
네.
아, 이것도 잘못했어요. 끊어 밟는 게 아니에요. 살짝 누르고 있는 거예요. 꾸준하게 지그시.
음,
끊어 끊어 밟으면 브레이크도 끊어 끊어 밟잖아요.
네.
급할 때 끊어 끊어 밟아버려요.
음, 아, 맞아.
<laughs> 그게 아니에요. 어, 지그시 밟는 거예요.
처음에 끊어봤는데 연습했어요.
어, 끊어 밟는 거 아니에요. 지그시, 어, 약하게 꾸준하게 이렇게 밟는 거예요.
그런, 음,
많이들 그렇게 잘못 배우거든요.
네.
끊어 끊어 밟으려고. 그러면 정작 밟아야 될 때는 막 안 밟아버려요.
네, 아까처럼 못 밟아요.
그리고 엑셀도 그래서 웅, 웅, 웅 이러면서 가버려요. 어, 확 갔다가 다시 줄였다가 확 갔다 줄였다가. 자, 속도가 바뀌면 아까 집에서 나올 때 보세요.
음,
집에서는 핸들 많이 돌리면서 나왔죠.
네.
주차장에서는.
네.
아까 고속도로 달릴 때 핸들 조금만 틀어도 엄청 많이 틀어지죠.
맞아요.
속도가 바뀌면 핸들의 양이 바뀌어요.
음,
근데 웅, 웅, 웅 가면 속도에 따라서 핸들의 양이 또 계속 바뀌죠.
음, 음,
초보자들은 이거 못 맞춰요. 잘하는 사람들이 바로 되겠죠.
음,
못 맞춰요. 핸들의 양이 계속 바뀌고 있으니까. 지그시 꾸준한 속도로, 속도를 일정하게 해야지 핸들의 양이 일정해져요.
음,
네, 그래야 되는데 이제 이걸 웅, 웅, 웅 이렇게 밟다 보니까 또 그게 또 너무 스스로 어렵게 만들고 있는 거죠.
네. 음, 와,
대부도를 지났고 이제 선재도고, 저희가 오늘 도착할 목적지. 그리고 저기 바로 옆에 그 대부도 뻘다방이라고 카페가 있어요.
어,
사진 찍기 되게 예쁜 카페거든요.
네.
저희는 거기 주차장으로 들어갈게요.
네. 여기인가요?
네, 속도 많이 줄이고 꾸준히 갈 거예요.
음, 네.
멈추지 않을 거예요. 천천히 계속 가고 다시 핸들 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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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리고 계속 가고 계속 가고 풀어주고 풀어주고. 많이 하면 안 되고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서 왼쪽 끝까지 돌리세요.
음, 왼쪽?
끝까지 계속 움직일 거예요.
네. 어, 어, 바로 주차.
네, 계속 갈 거예요. 천천히만.
어, 안 밟고?
네, 풀어주기 시작하고 아니요, 그거 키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지금 빨리 막 양옆, 앞 다 봐야 되거든요.
어. 네, 저 차폭감이 없어요.
근데 이거 지금 켰죠?
네.
이거 보고 운전 어떻게 해요? 그러다가 막 박아요.
음,
이게 오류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요?
네, 기계잖아요.
그러면 이, 여기 닿는 거 안 닿는 거 어떻게 봐요?
어, 그래서 원래 앞으로는 주차는 하면 안 돼요. 원래는 뒤로 후진을 해야 돼요.
어.
근데 여기는 지금 뒤로 후진을 할 수 없는 각도잖아요.
아, 네네네네네. 할 수가 없어서, 아, 아,
그래서 이때는 휴게소, 특히 휴게소가 항상 이렇게 많이들 앞으로 전면 주차를 할 거예요.
네.
근데 문제는 넣고 이제 빼는 거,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뒤로 후진해서 나갈 때 그때 안 보여서 위험해요.
음, 음, 네. 아, 그렇구나. 음, 네.
자, 오늘 도착했어요. 이까지 온 소감 한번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선 몸이 너무 경직되어 있어서 어깨가 너무 아프고요.
네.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먼 거리를 왔는데 이게 긴장하면서 오다 보니까 제가 어디에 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왔는지, 어떤 식으로 왔는지 잘 기억이 안 나시죠?
네, 기억이 안 나요.
어 하다 보니까 이미 도착했죠.
네, 네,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네. 이때까지 저번에 배웠던 그 돈 주고 배웠다고 하셨는데 그때랑 지금이랑은 어떤 차이점이 있으세요?
네. 네. 아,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좀 스킬이나 tone and manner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기존에는 좀 높은 톤으로 계속, 어, 여기 들어가야지!
음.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 주시다 보니까 저도 약간 불안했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는 좀 차분한 톤으로 계속 나긋나긋 말씀을 해주시니까 좀 덜 불안한 것 같아요.
음.
어, 어, 일단 그 차이가 있어요.
음. 고생하셨어요.
네.
일단 이제 진짜 운전하면서 못 봤던 풍경 한번 보시죠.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